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알람 설정까지 좀 제발 좀 부탁드릴게요, 형님들. 안녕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부산K 거폭입니다. <laughs> 아, 아니지. 아, 방법이 틀렸다. 아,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뒷모습이 이쁘다고? 이거 얼마쯤이에요, 여러분들? 1억 8천 프로비라고요? 오, 존나 좋은 차네. 자, 여러분들, 차 반납하기 전에 <laughs>
<laughs> 아니, 차 리뷰 한번 하시, 유튜브 영상하게.
차 리뷰요. 차 잘 모르면 리뷰하지 말라던데요, 명준이가.
<laughs>
아, 여러분들, 차 이름요, 뭐 F타입이라던데, 재규어 F타입.
차 이름도 몰라.
자, 여러분들 차 한번 쫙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뒤에 트렁크가 넓어요. 트렁크 많이 안 넣어도 되니까 4명 탈 수 있으면 좋겠다. 배기음 한번 들려달라고요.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, 배기음은?
밟으면 되지.
아, 맞네. 문은 그래서 위로 올라갑니다. 위로 안 올라가고 옆으로 쫙 그냥 열려요. <laughs> 예, 일단 타게 되면 좁습니다. <laughs> 좁아요. 뭐 딱 그냥 너무 안 맞아요. 딱 이 이상 안 들어가.
딱이다, 딱. 진짜 여러분들.
그거 한번 눌러주실래요? A 옆에 버튼. 자, 올려주세요. 나에게 올라간다. 이건 왜 있어? 이 나에게 조금 달릴 때 140km 달리니까 이게 싹 올라가더라고. 솔직히 뭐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뭐 누구한테 좀 누르기 당했나. 저기가 탔습니다. 이렇게 존나 안 어울리죠?
아니,
잠깐만. 내 스파크보다 소리 작네? 내 스파크보다 소리 작은 것 같은데? 좀 빵빵 이래 안 되나? 아, 스포츠 모드로 해야 돼? 아, 스포츠 모드로 바꿔라.
반갑습니다.
바꿨나? 잠깐. 이런 느낌이 아닌데, K거는. K거는 망망. 맞나? 야야, 탄내 난다, 탄내 난다. 야야, 하지마, 탄내 난다. 아, 여러분들, 이 차 좋네요. 앞에 타세요. 아, 좀 타세요. 저도 앉아서 좀 있을게요. 좀 존나 편하게.
저기 앉아 있으세요.
안 해요.
아니, 근데 뭐 별다른 기능 없나, 더?
없지. 아, 스포츠카 여러분들 폼 잡을 돈 다 대준다고 하면 탈 수 있다.
그래. 아, 근데 자주 나오잖아.
왜냐? 기름값이 너무 많이 들더라.
와, K차면 내 차 몇 대 사노?
5만대 아이가.
5만 대가. 와.
<laughs>